무더운 여름, 온열질환을 조심하세요. 여름철 평균 기온이 상승하고 있고 매년 온열질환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온열질환 주의가 필요합니다. 온열질환은 열로 인해 발생하는 급성질환으로 고온의 환경에 장시간 노출 시 두통, 어지러움, 근육경련, 피로감, 의식저하 등의 증상을 보이며 방치 시에 생명이 위태로울 수 있습니다. 폭염 시 야외 작업을 자제해주세요. 최근 10년간 온열질환 응급실 감시체계 운영 결과에 의하면 온열질환자의 45.8%는 실외 작업장과 논, 밭에서 발생하였고 53.1%는 낮 시간에 증상이 발생하였습니다. 80세 이상 고령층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2022년 질병관리청 온열질환 응급실 감시체계 운영 결과에 따르면 인구 10만 명당 온열질환자 수는 80세 이상에서 6.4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고령일 경우 온도에 대한 신체 적응 능력이 낮고 심뇌혈관 질환, 당뇨 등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가 많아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린이, 학생 또한 폭염 시 과도한 운동과 야외 활동을 피하고 특히 어린이가 차 안에 잠시라도 혼자 있지 않도록 보호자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온열질환 응급조치 이렇게 하세요. 폭염 대비 건강수칙 3가지. 첫 번째, 물 자주 마시기. 두 번째, 시원하게 지내기. 세 번째, 더운 시간대에는 활동 자제하기. 폭염 대비 건강수칙과 함께 건강한 여름 준비하세요.